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이번에 천분 이벤트 어, 재추첨 한 분 하는데 오늘 제가 주말이 너무 바빠서 지금 인지서 추첨을 하게 됐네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이제 한 분이니까, 그리고 제가 다육이 한번 확인해 봤어요. 어, 그랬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혹시 집에 도착하셔서 어, 다육이가 조금 마음에 안 들거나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요. 어, 벌써 며칠 동안 음, 박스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잘, 고수님들 잘 살려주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 자, 불러오게 할게요. 자, 오늘 제 딸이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어, 자, 손이 다 나오고 있죠. 자, 한 분, 어, 팔백팔십오 분이 참여해 주셨고요. 이백오십칠 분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백육십육 분이 음, 댓글 남겨주셨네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음. 자, 한 분, 아, 지금 불러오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불러오기 완성됐고요. 자, 한번 다육이 치시고, 음, 너무 늦으셔서, 자, 한 분 추첨할게요. 자, 추첨 바로 할게요. 추첨 시작. 자, 혹시 추첨 이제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어, 어? 바로 됐네요. 러블리 로즈님, 음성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구독 비공개, 좋아요도 비공개네요. 자, 축하드리고요.
저도요.
저도요.
한 번 더 이벤트
네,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어, 이메일 주소 남겨놓을 거니까 혹시 확인되시는 대로 바로, 어, 주소, 성함, 전화번호, 우편번호까지 남겨주시면요. 제가 내일 바로, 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 계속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쭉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음, 찰흙으로 다시 화분 만들고 있어요. 어, 조만간 또 천오백 분이 되셨을 때 다시 또 제가 나눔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음, 또 한 주 이제 내일부터 한 주 시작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